아버지 다 왔어.
아빠, 다 왔다, 꼭대기.
아버지 힘들어서 그래.
자, 사진 찍으러 갑시다. 사진 갑시다. 자, 이리 오세요. 아이고, 이리 오세요. 뭘 또? 여기서부터 해. 여기서부터.
누구한테 사진 한번 찍어달라 그러자.
이거 우리 이거 있잖아.
이거 캡처를 해야 되잖아, 사진을.
캡처하면 되지, 뭐가 문제야.
중국 이거 밑에 이렇게 유리 깨진 거. 아이고 무시라, 아이고 무시라, 아이고 무시라, 아이고 무시라, 아이고 아이고
뭐가 무서워? 아니, 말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이게 말이 돼. 다 왔지.
이거 흔들린다. 흔들려. 무서워.
계속 있으니까 흔들리는 건 모르겠는데 처음에 너무 무서워.
보이나 그게?
단양의 예산 여기다 다 쏟아부은다고.
잠깐만, 이쪽으로 서. 자, 하나, 둘, 셋, 삥삥 돌면 하나, 둘, 셋, 넷. 삥삥
얼른 서봐, 얼른. 없을 때.
됐어. 됐어. 아, 흔들리네.
바닥 여기 바닥 흔들린다.
야, 가봐.
이리 오세요. 사진 찍어드릴게요. 됐어요. 아, 수안보가 저쪽이구나. 수안보가 저렇게 유명하잖아. 아, 수중보. 아, 누나 수중보, 수안보가 아니구나. 일단 또 잘못 봤네.
여기 시루섬.
응?
어. 요거?
시루섬인가?
요거 말하는 거야?
응. 저기 저 섬인가 뭔가.
어, 맞네. 시루섬 맞네.
저 시루섬이 그 이제 전설이 있는 섬이야.
어. 왜?
여기 저 시루섬에 뭐 나중에 가면 글자인데 써있을 텐데 사람들이 살았었대.
어. 어. 저게? 어.
50명인가 뭐 몇 명인가 살았었는데 물난리가 난 거야.
어. 어.
근데 저수조 탱크 있잖아요.
어.
수조.
어.
그 사람들이 거기 위로 다 올라가서 피싱 한 거지.
아, 엄마 들은 것 같다.
응.
무슨 말 알 것 같아.
근데 애기 엄마가 중간에 끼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그 자기 이 애기를 빼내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이 죽어야 되니까 그냥 그 애기 엄마가 그냥 이렇게 하고 애기가 죽은 거야.
어. 어. 어, 어.
그래서 이제 그거를 기리면서 저기 시루섬 이제 동상 이쪽에 가면 세워져 있거든. 애기 엄마랑 그런 게.
안고 있는 그런 게,
그래서 그 호기심 거기선가 뭐 단양에서 그것도 했었어.
혹시 저, 어. 어.
진짜로 그 드럼통 위에 50명이 올라갈 수 있나 없나.
어, 어, 어.
학생들 대상으로 그 테스트하고 막 했었어. 근데 그래가지고 사람들 살렸다고 해갖고 그 아줌마 기리는 비가 있어. 저쪽으로 가다 보면 있을 거야.
저쪽에?
저쪽 터널 지나고 나면 저쪽에 그 시루섬 뭐 전설 뭐 해갖고 그게 얼마 안 됐더라고. 물난리 났던 게.
그래?
얼마 안 돼, 뭐 얼마 안 됐다고 5년 뭐 6년 된 게 그런 게 아니라 응.
딱 그거. 그쵸, 그래도 한 2, 3년 됐겠, 20년 됐. 이게 충주가 생기고 난 뒤에 그랬을 거 아니야.
응. 그치. 그 전설이 아니지. 그런 내용이.
진짜 그거 실화라는 거잖아.
응, 응, 실화로.
저는 손깍지가 안 보다. 신인가 봐.
땅은 아니야?
저 하얀 거, 태양열 아닌데 비행기 씌워진 것 같은데? 그치, 무슨 밥 같은 거.
응.
그치.
그 단풍 많이 졌네.
저쪽, 저기는 단풍이 아니고 활엽수인가 봐, 이거는.
저기가 그 카페 산.
아, 저 산에서 이리로 간다고?
저 산에서 카페 떨어지고. 저기가 유명한 데가.
아, 저기 이리로 가네.
응, 저기가 저쪽에 하고 있잖아, 지금.
아닌데? 아, 그 우리 저 아버지 저쪽에 보셨구나.
응.
맞네, 그러네.
제 카페 초기 맨 처음에 맨 처음에는 이율장만 있었어.
어.
카페를 차린 다음에 정상에서 맨 처음에 2층이었는데 지금 2층까지 올라가고.
그 진짜 사람들 왔다가 타고 뭐 먹으면서 하니까.
아버지 이제 다 봤을 게 이제 내려가야 돼 또. <laughs> 아버지 이거 봐봐 한번.
공짜로 한번 공짜로.
볼 것도 없어.
그래서 내가 나 보고 그래.
전체가 다 나와야 돼.
뭐야?
응? 무섭네. 생긴 것도 진짜.
근데 그 골프장에서 골프 치다 벼락 맞아준 사람 있잖아.
이번에 속초에서 양양에서 서핑하다가
응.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바닷가에 두 번 죽었잖아.
죽었나? 그래? 그 벼락 맞았다는 얘기 들었어. 그래.
두 번인가 세 번인가 내처럼.
진짜 재수없는 거지, 그거. 그 생활에.